오늘 또 말씀을 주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78편에서 79편까지의 말씀과 욥기 32장에서 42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욥기의 마지막 장인 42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과 12절에서 13절 그리고 16, 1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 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욥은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으로 대단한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욥이 의롭게 사는 것은 그렇게 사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단의 잘못된 생각을 밝히시려 사단이 욥을 공격하는 것을 허용하셨고 그 결과 욥은 그가 가지고 있던 부와 자녀 그리고 자신의 건강마저 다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다만 욥은 자기가 당하는 고난의 이유를 하나님께 묻고 싶었습니다. 계속 침묵하시던 하나님은 욥에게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친 장엄한 연설을 통해 욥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시며 자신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결국 욥은 물음을 거두어드리고 하나님께 굴복합니다. 하나님은 욥이 고난당하는 이유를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단지 욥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물음을 거두어드리고 회개하는 욥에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더 큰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이 생기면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느냐고 따지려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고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따지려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며 오직 순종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예수 따라가며에 나오는 가사, 의지하며 순종하는 이라는 말의 영어 표기는 Trust and Obey입니다. 믿고 절대 복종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건지시어 죄를 사하여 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욥기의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조금만 힘든 일이 생겨도 너무 쉽게 하나님을 원망 불평하며 따지려 들지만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눈으로 뵙고 스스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였을 때 회복시켜 주시고 처음보다 더 많은 복을 주신 하나님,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은 회복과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알았사오니 이제는 귀로 듣기만 하지 말고 눈으로 직접 주님을 볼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좋으신 하나님만 온전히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이심을 알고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